자, 기억하리 4명 배우 모시고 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션은 신서유기에서 나왔던 인물 퀴즈고요. 제가 사진을 제시하고 3, 2, 1 안에 그 인물의 이름을 맞추셔야 되고요. 현우부터 시작해서 다시 현우로 돌아와서 다 이제 맞추게 되면 성공이고, 성공을 하시면 특별한 선물도 이 가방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또요?
진짜로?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잘하자. 어떡해.
자, 인물 퀴즈 시작! 3, 2, 1 3, 2, 1.
짱구!
코난!
해!
이거 다 투니버스 캐릭터인데 지금?
같아.
투니버스 캐릭터입니다.
아, 그러면 뭐 다 알지.
자,
나는 못해, 나는 몰라요. 나 맞추고 싶어.
3, 2, 1.
못 맞춰, 나 진짜 못 맞출 것 같아, 얘들아.
호러리야.
아, 진짜로.
아니 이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문명에 단절되고 아이돌 생활을 연습하던 친구라.
아, 일단. 아.
아, 강림형 제발.
야, 진짜 잘하자.
갑니다. 3, 2, 1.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문명에 단절되고.
강림형 제발.
3, 2, 1.
자두.
나는 알았거든. 근데 모를 줄 알았어.
오.
대박이다. 자두로 맞추다니.
자, 다시 강림입니다.
잘했다 현준아.
어, 뭐야. 아.
잘했다 현준아.
자, 가겠습니다. 3, 2, 1.
루피, 아, 원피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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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니, 맞는데 왜 그래?
루피 아니에요?
한 번만 봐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네, 이렇게 해서 상황이 더 자두를
자, 그럼 강림부터 갈게요. 자, 3, 2, 1.
김연아.
아, 뭐 이거? 에이.
자, 갑니다. 3, 2, 1. 자,
잠깐만.
막스.
3, 2, 1.
손흥민!
3, 2, 1.
이순신.
오.
너 찍었지? 너 찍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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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찍었어.
나
가겠습니다.
잠깐 누구예요? 누나죠?
아니죠?
아니, 너지, 너야.
나야? 나야?
3, 2, 1.
잠깐만, 그 강다니엘.
오. 땡을 했어야 됐는데.
어, 난 살았다, 난 살았다.
자, 3, 2, 1.
패스! 패스!
3, 2, 1 안에 패스.
두 개, 딱 두 개, 딱 두
두 개만.
두 개, 두 개만.
개.
모르면 그냥 해, 패스.
3, 2, 1.
패스. 아, 나 알았는데.
누구예요?
박항서 감독님!
박항서 감독님.
아.
패스 몰라서.
패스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이고요. 3, 2, 1. 자, 3, 2, 1.
프레디 머큐리.
강림, 하리, 가은, 현우 미션 성공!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
뭐야?
어, 우와!
우와.
자, 한
우와.
우와!
분씩
이게 뭐야?
기억하리 스토리북. 우와!
우리다.
오, 우리 나와. 우와, 대박. 우와.
대박.
시즌2도 촬영 힘내시고요. 인물 퀴즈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와.
끝!